자, 오늘은 애니젠, 지니뮤직, 압타바이오, 라이언캠텍, BGF 5개 볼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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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괜찮은 거 있나요?
다 좋은데?
<laughs> 그러면 <laughs> 순서대로 가자고 그러면.
다 좋아. 일단 보는 거지 뭐. 애니젠은 네가 한 거니까.
자, 애니젠.
어, 음,
애니젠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입니다.
음,
왜? 바이오.
음,
그리고 사업의 내용을 보면 이 회사는 자, 뭐 앞에 사업 내용이 나와 있지만은 사실 요걸 보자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,
음, 어,
여기는 펩타이드 신약이랑 그 다음에 CMO 하겠다는 회사인데 작년에 공장이 증설됐어요.
음, 음.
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
야, 그냥 반말로 해.
<laughs> 자, 펩타이드 원료의약품 GMP 설비가 도입됐어요.
<laughs> 어,
근데 좋은 건 뭐냐면 내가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여기는 펩타이드 블록버스터 신약들이 특허가 만료돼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공장을 새로 졌으면 우리나라 지금 제약사 하듯이 generic을 여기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
음, 어. 제네릭이 뭐야?
복제약이지, 복제약.
어, 어,
복제약을 뭐 많이 만들면 남들 하는 거 특허 완료된 거를 팔면 일단 제약사로 갈 수 있는 그 베이스는 있다 이거지.
음,
일단 뭐 다른 바이오와 달리 어쨌든 공장이 있고 그 다음에 남들이 아무나 하지 못하는 펩타이드 공장이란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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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 이게 지금 시총이 800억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아주 훌륭한 거 아니야?
음, 음,
만약에 공장이 잘 돌아간다.
음,
그럼 숫자가 나오는 바이오가 될 거고, 그리고 또 하나, 얘네는 지금 신약이 있어요.
어, 어, 어,
근데 신약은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신약인데 어쨌든
어. 오, 좋네.
펩타이드를 가지고 유방암 치료제, 당뇨병 치료제 이런 걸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여러 가지 신약을 한다기보다는 얘네는 그 베이스가 되는, 그러니까 플랫폼이 되는 펩타이드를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약을 붙여서 파는 거기 때문에 요즘에 유행하는 면역항암제의 테마에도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얘네는 잘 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대로 보여준 게 없다.
어, 음, 어, 어. 막 써먹을 때가 많은 거야? 어, 음, 어.
그러니까 뭐 800억짜리지.
가능성이 무궁무진하네.
가능성은 있다 이거지, 내가 볼 때는.
어,
자, 그리고 또 하나, 재무제표가 생각보다 깔끔해요.
음,
자산은 320억.
음,
이 중에는 이제 한 200억 정도는 아마 신규 공장이 들어가 있을 거고, 유형자산이 189억이네.
음, 음,
요건 아마 다 신규 공장일 거고, 그 다음에 부채는 190억 있는데 이 중에 전환사채가 100억이 있어요.
음, 음,
요건 사실 주식으로 봐줘도 된다 이거지.
그렇지.
그러면은 사실은 부채 비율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나이스하다.
어, 어,
당장 망할 일 없다. 그 다음에 임상을 개시한다면 돈이 좀 모자라긴 한데 그때는 유상증자를 할 수 있지만 당장 무슨 자금 조달 계획이나 이런 건 인터넷 찾아봐도 당장은 없어 보여요.
음, 어,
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테마 중에 하나만 살아나도 괜찮지 않겠나.
음, 음,
그래서 너한테 내가 들고 온 거지. 자, 이제 차트를 한번 보자고.
음, 음. 차트를 보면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. 저 뭐 이거는 저는 그렇게 뭐 생소한 종목이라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드릴게요. 원래 뭐 저는 차트밖에 안 보기 때문에 차트를 한번 보면 일봉을 보면 딱 봐도 좋네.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건. <laughs>
야, 이씨, 진지하게 하란 말이야.
아, 진짜야. 딱 봐도 좋잖아. 이게 이제 이미 이 장기, 그지? 하락 추세를 이미 벗겼고, 여기서 유의미하게 이 벗긴 지점에서 유의미하게 거래량이 나왔잖아. 그지? 그지?
거래량이 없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 전혀 없다고 볼 수 없어. 이렇게 소수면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거지. 이 정도의 거래량은. 다만 이제 전 고점, 이게 이제 장기 하락을 지나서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었고 이평선도 다 오른쪽으로 틀었잖아.
음,
근데 다만 이제 이게 걸리는 지점은 기술적으로 여기가 1차 저항이 될 거고, 이게 아니 1차 저항이라보단 저항이 될 거고, 이게 뭐 정확한 지점인지 모르겠으나 요렇게 아마 요렇게 그래서 이게 23,800원 정도가 차트상으로는 저항인데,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봐보면 봐봐. 되게 희한하게 이 상승 추세를 깼던 그 지점이 계속 돌파를 못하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, 여기서도 지금 언제부터야 뭐 올 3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우상향으로 틀고 가면서도 지난주에 이게 맞고 한번 떨어졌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쉽게 돌파할 가격대는 아니라는 거지. 그래서 의미 있게 이 지점을 지금 23,000, 여기서도 거의 그 지점까지 갔다가 밀렸잖아.
음, 23,000원.
그치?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단기 평선들이 다 우상향하고 있는 게 이게 지지점으로 작용을 할 거고, 여기서는 뭐 더 빠지고 뭐 여기서 5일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던 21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는데, 일단 이거는 우상향으로 튼 것이다 라고 인정을 이미 해야 되지. 그지?
음,
그래서 요 23,000원 지점을 강하게 거래량을 돌파해서 가면 이거는 이제 사상 최고가 돌파하러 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, 뭐 여기서도 거래량이 계속 지금 뭐 지난주부터 눌렸다가 다시 방향을 틀 때도 계속 의미 있는 거래량이 계속 터지는 거니까 이 윗꼬리가 붙은 거를 나쁘게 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개인 털기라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. 기술적으로 봤을 때. 그러니까 이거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, 차트상으로는. 그리고 더 짧은 단기 시세로 보면 이게 이제 일봉상이고 이렇게 됐잖아. 그치?
음,
그리고 똑같은 개념으로 이 깨진 지점이 저항인데 계속 맞고 맞고 막 떨어진데 이 지점을 보면 뚫고 올라갔으나 거래량이 그렇게 유의미하게 터지질 않았잖아. 그치?
음.
그리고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만약에 직접 매매를 한다고 하면 사실 난 여기서 따라 붙었을 거야. 따라 붙고 그럴 수도 있지.
물렸네, 그럼 지금.
그런데 차트를 길게 보면 또 이게 매물대가 상당히 존재를 하잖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그치? 요 지점에서 매물대가 상당히 쌓여 있는데 이제 이 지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 지점을 이제 지지자리로 보고 이 지지자리가 깨지지 않으면 계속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는 거지.
음, 음,
그러니까 여기서도 밀릴 것 같이 왔으나 여기 그 매물대가 많이 있는 게 이제는 더 이상 저항이 아니라 지지대로 보는 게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애니젠은 이때 오히려 뭐 공략을 하지 않았으면 지금 자리가 더 좋은 자리라고 나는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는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거지.
음, 음,
그래서 지금 뭐 다음 주 초반에 공략하기엔 딱 좋은 종목.
음,
그리고 이거는 목표가는 일단은 지금 17,500원 정도 하는 거니까 1차 목표가는 23,000원 정도로 잡고 23,000원 지점을 강하게 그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했을 경우에는 사상 최고가에 도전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음,
그래서 굉장히 차트 위치는 차트 모양도 좋고 지금 현재 주가 위치도 되게 좋다. 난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.
음. 좋았어. 어쨌든 애니젠은, 오케이.
애니에는 관심 종목, 다음 주 공략 종목, 손절가 없어.
오케이. 네.
<laughs> 그냥 홀딩.
야, 애니젠은 잘 되면 10배짜리야. 내가 볼 때는 아이템들은 좋아. 근데 하지만 얘네가 뭔가를 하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.
10배?
그러니까 지금 사면은 뭐 제대로 하는 게 없으면 좀 길게 물릴 수도 있어서 하여튼 좀 길게 보고 가야 된다. 내 생각할 때는. 응?
근데 차트적으로 지금 길게 놓고 나서 하나만 더 얘기를 하면 이것도 분명히 매집 흔적이 있는 종목이거든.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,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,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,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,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. 이거는 모르겠어. 난 세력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차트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한 2, 3년, 2, 3년 동안 길게 공들인 세력이 있지 않을까.
그랬으면 좋겠다.
그런 모습도 보여. 이 차트는.
오케이.